솔라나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이 솔라나코인 앞전에 제가 이 삼각수렴 이 구간이죠. 이 구간 58,000원 이 위치에서 추천을 드리면서 영상을 보신 분들 그리고 정보방 분들은요, 급등이 나오면서 이 187% 이상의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그런 코인인데요. 자, 이 구간 58,000원 이전 영상 보겠습니다. 이 저항 구간을 이런 식으로 이 돌파 안착했기 때문에 이 구간은요, 이제 강한 이런 식으로 지지라인, 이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고 재차 숨 고르기 후에 추가 급등을 만들어갈 수 있고요. 즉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 이 7만원 이 상단 채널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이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40%에서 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렸던 이 58,000원 이 구간에서 삼각 수렴 후에 급등, 이 추가 상승 파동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정보방 분들은요, 무려 187%라는 이 수익을 가져가시면서 이 선물 포지션까지 제가 또 추천드리고 진입하신 분들은 레버리지를 10배 잡으셨기 때문에 1870%라는 폭발적인 수익을 가져가셨을 텐데요. 자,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자신 있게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지지를 받아주고 이 추가 상승 파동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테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들 돌려보시거나 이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지금껏 추천드렸었던 이 모든 내용들 확인 가능하니까요. 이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요, 이 영상 속 제 개인 번호 010-5880-8646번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의 이 보유 종목 상담, 들고 계신 종목 타점이 문제가 없는지, 손실이라면 손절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분석해드리면서 이 급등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솔라나 재단 브라질로 사업 확장 1,000만 투자 예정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비트코인닷컴에 따르면요, 이 솔라나 재단이 이 브라질 사업을 확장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이 솔라나 재단은 현지 팀을 출범시키고 토큰화 AI 등 웹3 분야에 무려 1,000만 달러, 이 1,000만 달러 이상의 투자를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챗GPT 2024년 솔라나 전망 150달러에서 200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솔라나 코인은 지난 한 달 동안 55% 상승을 하면서 인상적인 움직임을 보여주었고요. 솔라나는 2023년에 이 놀라운 상승세를 보여주었지만 이 마지막 12월도 55% 상승을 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했습니다. 이 솔라나는 연초에요. 한때 125달러까지 오르기도 했지만 어제 이 전반적인 가상화폐 시장의 하락과 함께 후퇴해서 현재는 이 99달러 선에서 거래되지만 이 솔라나 코인의 인상적인 움직임은 내년에도 강하게 상승할 것이라는 이 투자자의 믿음을 시사하며, 이 챗 GPT는요, 2024년에 강세 모멘텀 커지면서 이 솔라나 코인이 무려 이 150달러에서 200달러까지는 오를 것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사실 솔라나는 DeFi와 NFT 분야에서도 시장을 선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성장 잠재력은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겠죠. 이 솔라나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이 솔라나 코인 차트 보시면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잡아드렸었던 이 피보나치 0.618 이 기준, 이 부근에서 지속적으로 지지받아주는 이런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고, 앞선 이 비트코인의 낙폭으로 인한 이 조정 국면이죠. 이 구간을 제외하고는 큰 거래량의 이탈이 없기 때문에 이 주체 세력의 물량 이탈 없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이 22평선 아래에서 올라와주고 5일 이평선 현재 이 0.618 이 부근에서 위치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평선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서 try하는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위치라고 보여집니다. 이 패턴의 관점으로 본다 해도요, 이런 식으로 이 double bottom 또는 이 cup handle 패턴 출현해줄 수 있는 위치인 만큼 이 솔라나 코인 추가 변곡이 임박한 위치인 것은 분명하고요. 이 솔라나 코인은 바로 이 글로벌 이 선물 거래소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선물 포지션까지 잡아간다면 우리의 수익은 몇백 퍼센트 그리고 이 몇천 퍼센트를 가져갈 수 있는 인생 역전의 기회는 충분히 옵니다. 과거 불장의 히스토리를 보면요, 알트코인들의 대폭등 시기에서는 NFT meta, 밈코인 meta, 웹3, P2E 등 이 다양한 메타 전환이 되었을 때 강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처럼 이 뚜렷한 메타 전환이 없는 이 시기에서는 하나의 메타를 주도해 줄 수 있을 이 대장격 코인, 솔라나 코인뿐만 아니라 지금부터 눈여겨보면서 관심을 가지셔야지만 이 폭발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그 이유가 이 과거에 시바이누 코인을요, 이 8,000불 하나로 약 1,000만 원을 투자해서 52억 불, 6조 원을 만들었었던 인생 역전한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닌 이런 식으로 400만 원을 투자해서 1조 원을 벌어가는 사람들과 가격이 폭등 랠리 연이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 CEO 창펑자오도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이 페페코인이 한 달 만에 무려 시총이 10억 달러를 넘어섰고요. 이 페페코인이 21,000% 폭등과 동시에 이 페페2코인까지 나와주면서 7일 만에 무려 2690% 폭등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심슨코인이 일주일 새 6만% 급등, 이런 식으로 인생 역전 폭등이 나와주었고요. 이 밈코인의 정보를 접하시고 투자를 조금이라도 실행에 옮기신 분들은요, 단돈 10만 원을 투자해서 자산을 몇십억, 몇백억까지 만들었었던 이런 역사 또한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제2의 시바이누, 심슨코인과 같은 신규 밈코인들이 지속적으로 개발되면서 인생을 역전할 수 있을 또 한 번의 밈코인 테마의 기회가 다시 한번 우리에게 돌아오고 있는 중입니다. 앞전에 제가 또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밈코인 최근 유튜브에서 시청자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서 이 코인도 마찬가지로 2000% 현재 급등이 나왔고요. 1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200만원이 되고 100만원만 투자했어도 2천만원이 되는, 1000만원을 매수하셨으면 2억 원이 되는 엄청난 상승률 2000% 이상의 폭등이 나왔습니다. 이 코인 시장에서 인생 역전할 만큼의 수익을 가져가면 졸업이라는 말을 합니다. 제 영상 보시고 최근에 졸업 단계를 만들어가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보이시는 것처럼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인증 문자 보내주셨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0만원, 이 100만원 정도 매수 진행하시고 최근 수익을 8천만원 수익 보시고요. 첫 외제차를 뽑으셨다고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감사 인증 해주셨습니다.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하고요. 무지성 개인매매 하시지 않으시고 믿고 따라와 주신 이 구독자님의 결단력과 이 시장 타이밍까지 맞았기 때문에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업비트 급등코인 포착 종목 담아가셔서요, 현물로 단 7일 만에 660%, 3,200만 원이라는 수익을 가져가시면서 이런 식으로 감사 인증 남겨주셨고, 또 이분은요, 전화까지 오셔서 인생 졸업 코인 알고 싶으시다고 현재 투자금이 100, 200으로 시작하는데 투자 금액이 소액이라고 걱정 많으셨지만 매주마다 이런 식으로 100만 원, 60만 원, 100만 원 꾸준히 수익을 보시면서 수익금은 은행 계좌에 담아가시고 계십니다. 모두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을 공개하지 않는 이유가 이미 앞전에 저희가 진입을 하고 수익을 보고 나왔던 코인이기 때문에 뒤늦게 진입하시는 분들 생기시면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인생 졸업 코인이라고 알려드리는 종목들은요, 세력들이 대량 매집 들어온 코인들이기 때문에 이 정보가 많은 분들에게 공개가 되면 개인 투자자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서 이 거래량에서 표시가 나겠죠. 즉, 이 갈 코인도 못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남겨주신 분들께만 이렇게 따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저희에게 몇 번이나 더 남았으니까요. 이 뒤늦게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너무 실망하시지 마시고 앞으로도 제게 수천, 수만 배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인생 졸업할 수 있는 코인 알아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개인 번호 010-5880-8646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일같이 지속되는 단타 스윙 투자에 지치신 분들, 너무 힘든 시기라서 투자할 원금도 없고 소액으로라도 뭔가를 해보고 싶지만 엄두가 나지 않으신 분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인생에 단 한 가지의 코인으로 단돈 10만원, 50만원으로도 인생을 역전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바로 010-5880-8646 번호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거래소를 보시면요, 굉장히 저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먼저 보실 차트는 이 하이파이 코인 차트입니다. 이런 저조한 시장 분위기에서도 불구하고 지난 주말 하이파이 코인이 506원에서부터 807원까지 급등 나오면서 무려 60% 이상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하이파이 코인을 누누이 강조드리고 말씀을 드렸었고, 연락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순차적으로 문자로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코인 매수 타점 보내드렸죠. 문자 보시면 제가 9월 2일 523원에서 매수 가격 잡아드렸고, 제가 종목 추천 문자 보내드린 시점으로부터 예상 시기보다 빠르게 움직이면서 50% 이상이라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즉 문자 받으시고 진입하신 분들은요, 단 하루 만에 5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 BTC 종목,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추천드렸었죠. 9월 1일 날 370000 라인에서부터 1393730 라인까지 상승률이 무려 270%가 넘는 이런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신규 상장 빔 나온다고 이 상장 첫날부터 강조드렸었고, 이 구독자분들에게는 이전과 동일하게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이 매수 타점 정리해서 문자로 이런 식으로 한 분 한 분 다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9월 1일 오전 8시 55분에 문자 드렸으니까 단 2시간 만에 급등이 나오면서 200% 넘는 수익을 챙겨 가셨던 거죠. 최근 종목 추천드렸었던 종목들이 굉장히 빠르게 단시간에 연이어서 터져주었죠. 마지막으로 이 아크코인도 9월 2일 날 대략 제가 320원부터 463원까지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제가 지지난 영상에서 미리미리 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아크코인도 마찬가지로 제가 28일 이날이죠. 320원 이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이렇게 문자 드렸고, 아크코인이 단 5일 만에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자, 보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루 이틀 또는 일주일, 열흘 안에 몇십에서 몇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장이 안 좋고 저조하다고 해서 아무것도 상승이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수많은 이 코인 생태계 안에서 이 급등할 종목들 갈놈은 갑니다. 다만 얼만큼 많은 코인들을 아는지가 중요하고 아는 만큼 보이는 거겠죠. 제가 그런 상승 국면 초입, 이 turnaround 직전의 종목들만 추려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제가 지금껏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급등이 나온 코인들과 정말 동일한 패턴의 흐름으로 이 세력이 매집 중인 코인이 있습니다. 이 코인은 대략 시총이 600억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주체 세력이 매집하고 마음만 먹으면 쉽게 이런 식으로 큰 이 급등 랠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막 한 달 또는 두 달 뒤에 상승 나오는 이런 단기 투자 코인은요, 불장 아니면 절대 추천 안 드리고요. 그때그때 장세에 맞게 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이 고래 세력 진입 또는 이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 빠르면 3일에서 4일, 이 열흘 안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도대체 그 코인이 어떤 건지 제가 공개해 드릴 텐데, 그 전에 방금 보내드렸었던 문자, 나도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 미리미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010-5880-8646 이 번호로 문자 숫자 1 보내주시면 제가 이 보이시는 것처럼 한 분 한 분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단기간에 급등이 임박한 종목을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금전 요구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셔도 되고요. 제가 답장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먼저 보내주셔야 빠르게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시작할 때 여러분들에게 깜짝 선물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선물이 바로 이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코인명과 그리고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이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를 할 수 있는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참고하시면 매매에 있어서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프로그램 사용 방법 원하시는 분은 문자로 선물이라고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과 빠른 시일 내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 종목까지 챙겨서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투자를 하시면서 기관이나 고래, 세력들은 도대체 어느 구간에서 얼마나 투자를 하고 매집을 크게 들어오는지, 타이밍이 언제인지, 또는 어느 코인의 매집이 가장 크게 들어왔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많이들 궁금하시죠? 바로 지금 보여지는 이 데이터 지표가 기관이나 세력들의 움직임, 매수 시그널을 확인하는 on-chain 데이터입니다. 이 지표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매달의 정보 이용료를 지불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유료 정보인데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거대 자본, 블랙록, JP모건, 그레이스케일 등 큰 세력들의 자금 흐름들이 이 데이터 안에는 다 나오기 때문에 앞전에 급등 종목을 추천드리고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차트적 분석 이외에도 이런 수급, 거대 자금이 이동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이 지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파악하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지표 보시면요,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지표인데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굉장히 큰 이 고래 세력 매집이 들어온 게 보이실 텐데요. 이렇게 들어오고 난 뒤에 추 4일 뒤에 무려 170%가 넘는 이런 강한 큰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현재 이 지표가 바로 이번에 또 한 번의 급등이 임박한 코인 고래 세력이 입장한 그 코인의 지표입니다. 보시면 앞전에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처럼 그래프가 굉장히 크게 주기적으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게 보여지실 텐데요. 사이버 커넥트 코인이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대량 매집이 들어오고 나서 단 4일 만에 170%라는 상승이 나왔었죠. 그렇다면 현재 이런 식으로 크게 잦은 대량 매집이 들어온 이 코인은 몇 프로의 상승이 나올지 몇십 프로 또는 100% 이상의 상승 나와줄 수 있습니다. 즉 이 결국은 거대 세력이 들어왔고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미리 발빠르게 선점을 하셔야 하고, 이번에는 차트를 살펴보시면요, 업비트에서 강한 급등을 주도해 주었었던 한 코인의 차트인데, 이 차트 보시면요, 고점에서부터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낙폭 흐름을 이어오고 이 바닥권 구간에서 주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윗꼬리 매집봉과 동시에 거래량들이 크게 들어오고 마지막으로 개미를 털어버리는 조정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저점에서부터 이 고점까지만 봐도 상승률이 무려 300% 이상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거 알려드렸던 이 패턴, 이 고점에서부터 낙폭 후에 거래량들이 들어옴과 동시에 이 매집봉들 출현하고 마지막으로 이런 이 개미 터는 조정, 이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강한 급등이 나왔었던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차트가 바로 오늘 공개해드리려는 코인의 차트인데요. 잘 보시면 이전 차트와 동일하게 이 고점에서부터 낙폭 후 이 구간 구간마다 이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매집봉들도 주기적으로 출현을 했죠. 심지어 이전 차트보다 거래량은 훨씬 더 크게 들어와 주면서 이런 윗꼬리 매집봉의 크기도 훨씬 더 주기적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이 개미를 터는 조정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이 구간을 돌파 이 직전의 모습이라는 것은요, 이전 차트처럼 이렇게 돌파와 동시에 강한 이 급등 크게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이 차트 이외에도 이 세력 수급 데이터 지표에서도 강한 수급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급등이 빠른 시일 내에 나와줄 수밖에 없고 최소 50%, 더 나아가서 100%, 200% 뛰어넘는 상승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 여러분들 급등 전에 빠르게 매집하셔야 합니다. 이 급등이 임박한 이 코인 정보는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아침이든 밤이든 시간 상관없이 실시간으로 연락 주신 분들 한해 순차적으로 답변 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셔서 성공적인 투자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